혹시 사상자라고 들어보셨나요? 전통 한의학에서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약재인데요. 주요 효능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신장 기능을 보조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양기를 돋워 허리나 무릎이 시리고 찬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남성 건강 개선에 탁월한데요. 예로부터 정력 강화와 발기 기능 보조 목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셋째, 여성 질환에도 효과적입니다. 몸에 습하고 냉한 기운을 제거해 대하나 음부 가려움증 완화에 쓰였습니다. 넷째, 다양한 피부 질환에 활용됩니다. 항염, 항세균 작용이 있어 습진이나 무좀, 가려움증의 외용제로 사용되죠. 마지막으로 소화 기능 보조입니다. 위장이 차가워 생기는 설사나 복부 냉감을 완화합니다. 하지만 섭취 시 주의사항도 꼭 알아야 합니다. 체질상 열이 많은 사람은 피해야 하고 과다 복용 시 어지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임산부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약재 복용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안전하게 진행하세요.